천관산에 와 있습니다. 네, 30분 좀 쉬었다가 산행하려고요. 네, 경치가 좋아서 쇼츠로 방송 나가긴 할 건데 그래도 이렇게 좀 이렇게 기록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. 아침 올라올 때는 안개가 자욱해가지고요. 잘 안 보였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좀 온기가 따뜻해지면서 예, 좀 경치 운치가 좀 보이거든요. 네, 보성 촬영 갔다가 예, 사실은 네, 잠을 못 자고 그냥 이쪽으로 넘어왔죠. 보성에서 장흥으로. 그래서 원래 그거 뭐지? 편집해서 동영상 올린 거 하나 있어요. 그거 원래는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하나가 실패를 했어요. 너무 이렇게 뭐죠? 동영상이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버전은 지금 방송 나간 건데, 방송 나간 거는 사실 그것도 실패작이었어요. 그래서 다시 수정을 했어야 했는데 그게 원본이 이렇게 뭐 지우다 보니까 원본까지 다 지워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거를 방송을 내보냈는데요. 근데 이게 저도 뭐 잘못되거나 좀 그러면은 지우는, 삭제하는 나쁜 버릇이 있었는데요. 자꾸 삭제했더니 뭐 알고리즘 타가지고 뭐 약간 블랙리스트인가 뭐 그런 식으로 뭐 걸려가지고 조회수도 안 나고 약간 그런 게 불이익이 있다 해서 잘못 올렸어도 어쩔 수 없이 그냥 좀, 예, 좀 이렇게 제가 뭐 욕하면서 방송한 건 없으니까 그냥 놔두기로 했거든요. 근데 원래 그 뭐죠? 약간 장난스럽게. 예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장흥 천관산 운치가 좋아가지고, 예, 지금 잠깐 70분 라이브 촬영 중입니다. 네, 손 아프겠지만 30분 동안 이러고 좀 보시라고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촬영할 것 같습니다. 예, 저 밑에 한 두 분 정도 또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요.
채팅창 안 열리신가요? 좀 확대해 드릴까요? 네, 어서 오세요. 네, 지금 장흥ㆍ천관산 라이브 중입니다. 좀 이렇게 경치 좀 보시고, 예, 스트레스 좀 푸시라고, 예, 30분 라이브 촬영 중입니다.
와, 이거 크네. 근데 보면 그게 중소기업이야. 한 50명 넘어가면은 이제 대기업이고, 20명 정도는 중소기업이야.
너는 밴드 같은 거 안 해?
안 해, 안 해.
아예 안 해?
어. 또 안 하니까 또 안 하게 되더라고.
예, 누구 올라오시면 자리 좀 비켜드리고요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땀이 하나도 안 흘러.
정상은 한 1km 남았는가요?
아, 저 모르겠어요.
예, 그 정도 남은 것 같아요.
아까 저쪽 저 밑에서 1.3km 라인 해가지고 올라왔으니까.
근데 등산만 타면 돼요.
등산만요?
여기서 좀
아, 오르고 계셨어요?
예.
내려가시는 줄 알았어요.
아니,
아니, 땀이 하나도 안 흘러.
<laughs>
체력이 좋으신데.
아니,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니, 잠을 못 자고 저 보성에서 넘어오다 보니까. 예, 예. 밤새지 말란 말이야. 아유, 날 새버렸습니다. 아유, 뭐 채팅도 안 하신 것 같고, 아, 저번에 보니까 채팅 창 뜨긴 뜨는 것 같은데, 뭐 저 혼자만 대화하고 있습니다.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건 없고, 경치 보시면서 스트레스 좀 푸시라고.
이거는 음악이 없다 보니까 저작권이 안 걸리니까 이거는 계속 기록 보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작권이 걸리면 한 번씩 비공개를 하든가 삭제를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음악 없이 그냥 이대로 방송 라이브로 나갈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심심하시니까 음악 깔아드리면 좋긴 한데 제가 아직 초보자여가지고 음악 어떻게 까는지도 모르겠고. 예, 어서오세요. 채팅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. 저번에 한 10분 정도 있으면 채팅창 뜨던데, 제가 뭐 설정을 해, 예, 채팅 하나 올라왔는데, 예, 감사드립니다. 그냥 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냥 두고만 있을까요? <laughs> 좀 확대 한번 해드릴게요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장흥 천관산입니다. 네, 아침에는 안개가 자욱해가지고 전혀 안 보였었는데 지금 이제 안개는 다 걷어진 것 같습니다. 원래 저것도 잘 안 보였었는데 지금 그나마 좀 보이네요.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? 저 산이 보이나? 네, 어제 보성 촬영 갔다가 네, 새벽에 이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네, 지금 촬영 중입니다. 네, 잠을 못 잤어요. 아, 이게 최대한 다 당긴 건데. 아, 이게 화질이 좀 깨지는구나.
지금 갤럭시 23 FE 그걸로 지금 촬영 중이고요. 예, 예, 저 앞이 바다입니다. 손가락 보이나? 예, 저쪽. 배는 안 찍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차는 제일 처음 그 주차장에 세워놨고요. 도보로 계속 올라왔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중간 이상 지금 모르겠, 저쪽 한 700m 정상 남겨놓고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. 이제 그래도 한 2시간 정도 걸린, 천천히 올라왔어요. 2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 많이 쉬었어요. 좀 잘까 했는데 지네한테 물릴 뻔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, 예, 잠도 못 자고, 산에서 못 잘, 좀 눈 좀 붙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잘, 갑자기 배 옆구리가 뭐 꿈틀거려요. 하고 뭐지 뭐지 하고 봤는데 갑자기 지네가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물렸으면 아마 헬기 불렀어야 할 것 같은데 <laughs> 다행히 안 물렸습니다. 헬기 부르면 민폐죠, 민폐. 예, 뭐 든다고 올라가 갖고 작거사 뭐 든다고 헬기를 타고, 솔직히 헬기 착륙할 데도 없잖아요. 아, 진드기요? 아, 지금 여기 사는 진드기 없고요. 오히려 어제 제가 그 촬영한 그 제 주말 농장이 있거든요. 예, 거기가 그 뭐지? 진드기 그 있잖아요. 물리면 열나고 하는 거, 그 쭈쭈 가무시 그건가? 예, 이름 잘 모르겠는데요. 그 새끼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가지고 막 옷 털고 막 어제 막 촬영하는데 막 핸드폰에 기어다니고 막 그것이. 근데 사실은 어렸을 때도 저도 몇 번 물려봐가지고 아마 면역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거 어렸을 때 몇 번 물려봤었는데 제가 뭐 고열이 있거나 죽진 않았거든요. 제가 어렸을 때 독사뱀에 물려가지고 죽다 살아나서 그런 약간 면역력이 생겨서 그런 그것까지는 모르겠고요. 여기보다 진해 있고 개미가 엄청 대왕 개미 있었고요. 오늘은 아마 힘들어서 다음 산행 영암의 월출산으로 예정인데요. 아마 오늘은 힘들어서 못 올라갈 것 같고 내일이나 모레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요. 모르겠어요. 이게 산행이 일찍 끝나면 월출산도 친구 딴에는 거기 힘들 거다 하는데 모르겠어요. 100대 명산 막 그런 거 다 찍어야지. 최근에 <coughs> 건강 문제로 좀 요새 좀 쉬고 있거든요. 쉰지는 한 10일쯤 됐는데 이제 산 타면서 이제 건강 관리한다 생각하고 <clears throat> 원래 평상시에도 한 번씩 그 등산 가가지고 촬영한 거 쇼츠로도 방송 내보내고 <clears throat> 솔직히 라이브 쪽은 많이 안, 별로 제가 다른 분들 라이브 해가지고 구독자 많이 만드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라이브는 별로 안 했고요. 오로지 그냥 쇼츠로 승부 걸자 싶어서 초창기 때 그 풍경 마음이라고 제 아이디 그거 있는데 제가 원래 그 JCS 찬석으로 운영을 하다가 이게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원래 JCS 찬석 그런 방송 나갈 건 그렇게 해서 나가고, 풍경 마음에서 풍경 노래를 틀어드렸고요. 그리고 지금은 또 그 제목이 너무 길어가지고 줄였는데 JCS 외형복원이라고 자동차 도색하는 거 그것도 차량에서 나갔었고요. 헷갈리지 마시라고 그렇게 붙이고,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사 관련된 정보들은 사회복지사 JCS 사회복지사 해가지고 그렇게 나갔었는데 제목이 너무 길어가지고 최근에는 좀 어차피 도색 일 안 하고 있으니까 그 JCS 외형복원은 그냥 빼버렸어요. 그래도 지금도 제목이 좀 긴 것 같아요. 아, 개미들. 예, 어서오세요. 벌 날라다니고. 어우. 네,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채팅 한번 쳐주세요. 네, 18분 돼가는데 30분에 종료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산행 올라가야 되니까. 네, 노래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.
네, 다음 산행 영암 월출산 예정이니까요. 다음번에 한번 트면 혹시나 또 인연 되면은 또 들려주십시오. 뭐 오늘은 좀 여기 산행 끝나고 월출산, 영암 월출산 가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며칠 있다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사람이 잠을 못 잔 상태에서 산을 두 개 탄다는 거는 좀 무리일 것 같고요.